김영환 충북지사 이분이 향후 좀 어떤지.
아, 근데 이분의 올해 운기를 보잖아요. 근데 이분의 운기를 보면은 이별수가 되게 많이 들어온대요. 근데 그 이별이라는 게 내가 직장과의 이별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. 그럼 내 앉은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라는 거야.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충북지사라고 하더라도 뭔가 책임을 지고 그 자리에서 좀 내려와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요. 음.
아, 그러면 이거 하나 더 여쭤볼게요.
네. 네.
요번에 이제 논란이 좀 있었는데, 뭐 논란된 사건은 뭐 산불이 나서 좀 문제가 됐었는데, 그거보다 그리고 나서, 아, 진짜로?
음. 이 사람은 거짓말쟁이. <laughs> 이 사람은 뻥쟁이. 그리고 주변의 인간들이 존내 문제래.
아, 주변 사람들이?
어, 주변의 인간들도 문제고, 그리고 이 사람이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<laughs> 네, 이번에 좀 좆됐어요, 올해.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, 이분이?
솔직하게. 네.
어.
근데 뭐 거짓말인 것 같아요. 뭐 자기는 안 했다 하는데 거짓말이고 주변의 사람들도 문제고 못된 짓만 쳐 배워가지고 처음에 초반에는 열심히 이제 뭐 이쪽 정치 생활을 좀 하시다가 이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이, 일을 해야 될 시간에 <laughs> 자기 개인적으로 시간을 보낸다던가 그런 짓거리를 하고 다닌다 이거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그래도 문제가 될 수도 있다?
어, 문제 된다.
된다?
어.